안녕하세요. 저는 전건율과
너그 엄마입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엄청나게 큰 문제가 생겼어.
저희 제가
야, 쩔로 들어가야 돼, 우리.
야, 자기?
어.
내가 나한테
어야 야야야 자 여기 길이
아, 그래? 야, 여기로 갔다가 우리 부안까지.
진짜 바로 기억이 나겠어.
얘 까딱 잘못하면 핸드폰 여기다 빠뜨리면 아주 그냥 망하는 것이요.
야, 저기 밑으로 통과해 가야 돼.
야, 우리 진짜
그니까
저, 잠자리 있다.
잘하면, 어?
잠, 잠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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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잠자리 갖고 올걸. 꺼져! 야, 씨발, 뭐, 물세리, 물세리, 물세리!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자, 지금 저희가 상황을 설명드리자면은 지금 저희는 학교에서 이제 학원이 끝나고 친구들을 모아서 씨지브이에 가서 영화를 봤거든요. 그러고 나서 친구들을 알아서 하교하라고 선생님들이 지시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버스를 타고 학교를 이제 하교를 할 줄 알았는데 알아서 가라니까 애들은 차 타고 집 가거나 뭐 피씨방 가거나 하는데 저희는 그럴 수가 없어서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걸어서 여기 걸어가지고 고속도로에 나왔거든요. 지금 어양동에서 모현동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어느 정도 왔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수월하게 왔어요.
아니, 근데 정확히, 야, 정확히 설명하자면 팔봉에서 온 거긴 해.
어?
정확히 설명하면 팔봉에서 온 거지.
그러니까 정확히 설명하면 팔봉부터 모현동까지입니다.
학교가 팔봉에 있으니까.
네, 이건 왜 여기 있냐?
뭐?
도로에 안 있고 이게 올라가져 있어.
너 누가 부수고 가고 올라갔다.
이걸 뽑아볼까?
야, 또 내 거가 난.
그럴까? 여기 모기가 참 많습니다. 주변에 다 숲이어서. 그리고 차가 참 쌩쌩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설명을 하자면 부가 설명으로 제가 야야 무서웠다.
야, 또 부쉈지.
제가 부가 설명을 하나 하자면은 원래 이전에 영상을 하나 찍었었거든요. 근데 그게 핸드폰이 비에 젖어가지고 렉 걸려서 날아갔어요. 영상 파일이. 그래가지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 기분이 참 안 좋아요.
야, 이제 좀 뛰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야, 이제 좀 진짜 한참 걸리겠다. 야, 내가 톡톡 한번 가서 이제 어떻게 돼.
요태야, 요태야, 지금 이 상황을 한번 말로 해줘.
야, 나 이제 시간이 한번만 알아.
어, 일단은 한마디 하자면 그게 족같은 상황이고요.
야, 욕하면 안 돼.
노딱이야, 노딱.
아이, 아이, 삐 처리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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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수하게, 순수하게.
아이, 정확히 말하자면 일단 주옥 같은 상황이고요.
뭐, 주호? 정주호?
주옥.
주호?
아이씨, 야, 야, 우산 부딪힐 뻔.
웬만하면 여러분 이 친구 말은 걸러주세요, 이제부터.
우리 엄마요.
이 친구가 이상한 소리만 해요. 처음부터 패드립한 거 들으셨죠? 네, 이 친구가 한 겁니다, 이것도.
전건율입니다. 굿질 부탁드려요.
이건 맞는 말이에요, 솔직히. 아, 나 차 번호판 안 나오게 찍어야지. 아. 지금 한번 여러분이 원하시진 않, 않겠지만 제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럴래 아니면 이쪽으로 이렇게 할래.
야, 그냥 재밌게 이쪽으로 가자. 그냥 재밌게 이쪽으로 가자. 아니,
이쪽으로 가야지 택시를 잡을 거 아니야.
야, 이, 이쪽으로 가도 더 재밌어.
무슨 티비? 얘가 이쪽으로 가야 좀 재밌긴 해.
그러니까 여기가 근본이야, 솔직히. 저기 가면은 갑자기 평지 나오잖아, 그치?
어, 어.
아, 안 돼, 안 돼. 그러면 뭐, 시청자들은 그런 상황을 원하진 않아.
씨발, 나 여기 흰색 선만 밟고 간다. 흰색 선을 유지하고.
야, 이쪽으로 좋아.
지금 한번, 네, 제 가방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빠. 내 영어 빠져.
그걸, 그걸 그래 버리고.
그런 거 버리네.
이게 지금 제 가방 상태입니다. 물에 다 젖었어요, 비 때문에. 이건 다시 짚고.
미친놈 아니야, 이거.
얘 뭐하냐? 지금 얘 혼자 말도 안 되는 히치하이킹을 하고 있어요.
어? 이거, 빗물 받아야지!
<laughs> 야, 고, 공, 고, 공, 공격하려고 했는데 하늘이 막으셨어, 지금.
어이, 씨발.
야, 한번 다시 해볼래?
어이, 씨발. 잠깐만. 오케이, 야, 이제 물세례 폭탄 간다.
오케이.
야, 근데 여기 가방인데?
어?
어, 이제 이건 여기다 쓸게. 여기다 쓰면 되지. 야, 난 진짜 비를 절대 안 맞아. 난 V를 오히려 먹고 있어.
야, 야, 뿌리려면 뿌린다고 말하고 다 써. 와.
전혀 거들떠도 없는 그런 공격. 와, 야, 이런 것도 보고 얼마나 좋아.
와, 진짜.
전남 참전 기념탑.
나 이런 거 여기 있는지도 몰랐어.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알고, 진짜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알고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비 아니야.
<laughs> 아니, 사람들이 오해할까봐 말투 때문에.
야, 여기. 아니더라, 그냥 산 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야, 걸어가고 있...
그런가?
일로 가다가 진짜 이쪽으로 가는 거 안 나오겠어.
야, 씨발, 다 온다.
어, 잠깐만! 야생의 차가!
돌진!
차 번호판 안 나오게.
얘들아, 그냥 우리 쩔로 갈래? 재밌게.
야, 우리 이쪽으로 더 가자.
산 타자. 산을 타자, 차라리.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
산 탈까, 그냥?
어, 산 타자.
여러분, 여기, 여기는 차가 막 갑자기 차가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좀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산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진짜 길 건너치는 길이야.
진짜로 잘못하면은 저희 목숨이 이 영상과 함께 교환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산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태로워서. <laughs>
비 오는 날에 산도 조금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산을 한번 타볼, 으아!
어, 뭐 상관없는데? 왜 빨리 나와. 거기 있으면 더 죽지. 나처럼.
사람들한테 나 저, 젖은 거 보여주려고.
와, 유튜브 각이다.
아니, 저기 어떤 진흙 같은 게 있길래 그냥 딱딱한 진흙인 줄 알고 밟았거든요?
역시 리...
늪처럼 푹 들어갔어요, 발이.
<laughs> 난 양말도 안 신었어.
아,
아까 학교에서 그냥 양말 재활용.
안 그래도 학교에서 물웅덩이에 뛰어들어가지고 많이 젖었는데
야, 너 근데 길 다 알고 있는 거 맞지?
아, 이쪽 길은 처음 가봐.
진흙이 들어갔네요, 신발에. 아, 기분이 참 오묘합니다, 지금.
아, 근데 일로 가면, 일로 가면 배산이잖아.
엄마, 나 미아가 됐어. 알려줘.
<laughs> 진짜 미안하다, 이거.
야, 우리 가다가,
야, 물이 흘러.
그러니까 물이 흐르고 있어. 잘 안 보이시겠지만 물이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야, 우리 가다가 길 잃어버리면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여기 원래 안 좋은데 귀여운 탑인데. 알려줘.
후후!
아, 근데 나 왜 아까부터 이러고 있냐?
야, 여기 완전.
그니까 너 왜 계속 그러고 있어? 근데 뭔가, 근데 뭔가 어울린다, 그러니까. 뭔가 어울려.
이러다 천둥 맞아.
그렇네. 피레침 된다고, 피레침. 진짜 그냥, 진짜 완전 산골,
야, 피레침 돼가지고 나 그 상태로 감전당하는 거 아니야?
야, 피레침 돼가지고 광 내리면 건율이는 유튜브 가?
산골짜기. 야, 근데 지금 완전 산골짜기야, 진짜로. 갑자기 뜬금없이.
야, 근데 진짜 피레침 번개 있잖아.
어.
맞으면은 한 번에 죽거나 아니면 발기부전인데.
아, 이게.
오, 야. <laughs> 오, 오늘따라 유튜브가 살짝 맵네, 영상이.
차라리
어.
야, 갑자기 비가 좀 더 쏟아지고 있어.
그니까 갑자기 비가 더 매섭게 오는데?
야, 이제 여기부터 배산이거든?
배산이다, 배산. 드디어 배산에 왔습니다.
가자, 배산.
야, 여기, 야, 비 오는 날에 무슨 산에서
네.
그니까 이건 진짜 위험해.
야, 근데 이렇게 돌아가. 산에 타는데?
야, 산에서 전파도 안 터져.
어쨌든, 저긴 초인분이야, 초인분. 초인.
야, 산에서 전파도 안 터지는데 무슨.
아, 오케이, 이쪽으로 가자.
근데 야, 이쪽으로 가는 게 맞아, 원래?
어.
얘도 처음 와본대.
아, 그래? 아, 야, 참, 큰일 났다.
야, 이쪽 이거는 누가 노래로 부숴놨어.
그니까. 어?